공부를 하고 싶은데 공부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꼭 해야 되는지는 아는데 이것이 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러한 것을 연구할 때 첫 번째는 머리 구조가 어떻게 생겨 있는가를 보고 그 구조로부터 이것의 해답을 찾는 길입니다. 우리 머리 구조를 보게 되면은 단순하게 머리 하나 있는 것이 아니고 머리 안에는 진화를 대 나오면서 여러 개의 머리가 겹겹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의 단순한 모델을 보게 되면은 내 머리 안에는 사실은 옛날 진화의 첫 번째 생긴 악어가 있고, 그 다음 원숭이가 있고, 그 다음 과학자, 이러한 종류의 머리들이 이 자세한 머리 구조들을 쉽게 이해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이 악어하고 원숭이하고 과학자가 각각 제멋대로 날뛰게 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를 먼저 이해하고 그것을 정렬시키는 방법을 공부하게 되면은 여러분이 공부하고 싶지 않다가도 악어, 원숭이, 과학자를 한쪽 방향으로 정렬시키는 구체적인 방법을 얘기하겠습니다. 머릿속에 이러한 것들을 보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것을 보는 쉬운 방법은 머리도 몸의 일부분으로서 몸에서 발전돼 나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몸에 라는 객체를 보게 되면은 몸 안에는 머리, 척추, 그 다음 이런 것을 이루는 작용에는 신경으로 전달이 되고 근육으로 움직입니다. 이러할 때 예를 들어서 handstand를 손으로 거꾸로 쓴다는 걸 했을 때 그냥 쓴다면 공부를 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척추, 머리, 모든 신경, 근육을 한 방향으로 정리합니다. 정리하는 방법은 내 마음속에 무엇에 대한 화가 났다 하게 되면은 그 화가 난 것은 과거에 대한 거고, 그러다가 또 내가 오 이거 시험을 잘못 보면 하는 두려움은 미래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눈을 감고 소리를 듣고 지금에 강조를 해서 자기 몸 안의 근육을 머리끝부터 얼굴, 목, 가슴, 다리까지 하나하나 점검하면서 일치시켜냅니다. 같은 방법으로 머리에서도 과거에 화를 나는 일들, 미래의 두려움을 없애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에 강조를 합니다. 지금에 강조를 하는 방법은 머릿속에 소리는 지금밖에 들을 수 없고 과거의 소리는 이미 지났기 때문에 들을 수 없고 미래 소리는 아직 들리지 않기 때문에 소리를 듣고, 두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감사하는 건 무엇에? 자기 자신의 머리가 제대로 움직이고 몸이 움직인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뭔가 머리가 지금 한순간으로 완전히 집중됩니다. 이때부터 우리가 같이 공부할 객체 방법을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려운 수학 문제나 영어 문제나 국어 문제들을 하나의 방법으로 이렇게 머리를 일치시킨 다음에 하나의 일치된 방법으로 이 세 과목을 통합해서 공부할 것입니다.